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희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가 저번에 그 컨텐츠 여기서 한번 알려줬잖아요. 그 분을 모시고 오늘 컨텐츠를 진행합니다. 오! 바로 그 분은 다들 뻔히 맞히신 댓글로 맞히신 분이 있어요. 원래 막 맞히신 분이 있는데 그분을 위해서 제가 한 명 준비했습니다. 나오세요. 나오시라고요. 여기 있습니다. 더블로 컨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컨터입니다.
컨터님을 준비하셨습니다. 제가 헝거게임에서도 만났죠? 네? 말하세요.
네. 자, 오늘 뭔가요?
네, 그러면 자, 이걸로 막 여기 그 삽을 캐, 이걸로 삽으로 모래를 캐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제일 많이 캐나를 할 건데 일단 이걸 인챈트 시켜야 됩니다. 갑시다.
자, 인챈트 들어갑시다. Go go!
근데 이게 좀 방법이 바뀌었어요. 좀 설정을 제가 좀 다 했어요.
Go go!
형 뒤에 파, 파티클 들렸다?
무슨 파티클이요?
하얀색 파티클이 방금 들렸어. 한다. 인챈트 해.
저는 인챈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오케이! 두 가지 능력.
아, 진짜로?
어. 네, 저 두 가지 능력이에요. 게이득이에요.
나 효율.
아싸, 게이득. 나 내구성.
아, 나 효율이 더 줄 수 있어, 근데.
내구성이 좋아요, 저.
효율이 좋아야죠.
아, 빨리 오세요, 일단은. 아이, 빨리 오세요. 아이, 아이, 빨리 오세요. 왜 안 보여주세요? 빨리. 일로 와요. 왜 이렇게 멀리 갔어요? 예? 전쟁 할 때나 가리세요. 빨리 오세요.
자, 갑니다.
자, 합시다.
자, 여기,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들어, 여기 한, 환자 있어. 여기 파놨어, 이미. 아.
뭐 하세요?
참. 자, 그럼, 자, 시작!
자.
이렇게 빨리빨리 캐야지. 내구성 대 효율 한번 떠봅시다. 누가 진짜 근데, 붉은 모래 이 점이죠?
아, 점수를 제대로 안 써놨어, 이 사람.
붉은 모래 이 점. 캐자, 캐자. 일단 다 캐. 캐는 데 다 캐.
아, 렉 먹기 시작했어.
신중하게 파야 돼, 이게. 딱, 팔 거면 팔아야 돼. 하이, 자. 자, 그러면 저걸 파야 되니까.
쌤 처먹기 있어요, 옆에서?
허이? 없어요.
네.
자, 그럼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어, 여기가 하나 있는데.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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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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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연님 벌써 다 써가.
그러니까 신중하게 파야 된다. 아.
어딨냐? 여기 있구나. 구나. 저기 많구나, 빨간 색깔. 캬, 여기 빨간 색깔 더미네. 이거는, 이 맵은,
티클모아 태산 몰라요? 그거 제 거예요.
아, 그래요? 캐세요, 그러면. 그럼 이제 나도 캐볼까, 빨리? 몇 개 모았어, 모래? 그렇게나 많이 모았어?
네. 왜요? 이, 이, 이 실력이 어때요?
쭉쭉 내려가셔야 돼요. 하위 많겠지만. 아, 네, 부러졌어.
네, 끝.
부러지면 맨손으로 캐요.
아니에요. 맨손 없어요.
아니야.
부러지면 끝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삼 분이야, 삼 분. 아직 몇 분 남았어.
아니야. 아, 자, 그딴 짓 하지 맙시다, 서로. 부러지면 끝이에요.
아,
버리세요, 빨리. 캔 거.
예. 여섯 시까지예요.
방금 네 개 캐셨죠?
네.
네 개 버리세요. 네 개 다시 설치하세요.
예. 아씨, 내가 못 먹었는데. 하나, 둘. 됐어요.
전 아직도 멀쩡하네요. 역시 내구성. 모래 일 점 일, 몇 점당 광석 몇 개인가요?
아, 그게 다르, 다르 있어요? 제가 좀 더 알려드릴게요.
왜 안 끝날까요?
몰라요. 내구성이라? 아, 나 육십 개밖에 없어. 망했어. 아, 진짜. 더불어 커터님!
그만 캐세요, 진짜. 봤어요, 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빨리 버리세요.
알겠어.
정정당당하게 합시다.
네 개.
네 개 아니잖아요.
네 개. 오, 깨졌어, 깨졌어, 깨졌지?
네, 깨졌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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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몇 개 모았어요?
저? 저요?
네.
백이십사 개.
<gasps> 붉은 머리 몇 개야?
네 개요.
<gasps> 한번 해봐. 백이십사 개. 백이십사 점에 네 개. 사, 팔, 어, 백삼십이.
자, 백삼십이요.
자, 저는 오십칠 개.
자, 뭐예요?
오십칠 개, 열세 개, 열 개. 확실히 좋네.
몇 개예요, 빨리. 광석 몇 개?
저요? 어,
아니, 광석 어떻게 바꿔요, 광석?
일로 와봐. 내가 바꿔줄게. 형은 철곡갱이까지 살 수 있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이백 개거든?
그럼 니는 뭐 살 건데요? 나무 곡괭이?
나는, 나는 지금 돌곡괭이밖에 못 사. 돌곡괭이부터 나무 곡괭이 이렇게 세 개.
네. 그러면 사도록 하죠. 자, 이렇게 다.
근데 이거 템파밍이 중요해. 알아?
이걸 또 다시 캐야 되는 거잖아요.
아니, 안 캐도 돼. 이건
캐서 여기다 광석을 캐서 굽고, 그 다음에 그걸로 만들어서 싸우는 거잖아요.
어, 형은 이거, 이거 금갑옷 가져가. 이 광석에 따라 이제 갑옷이 바뀔 거야.
이거 금방 가져가라고요, 이거?
어, 가져가.
네.
내구성이거든? 이거 몬스터한테 맞아도 내구성 끄떡 없으니까 조심하고. 이제, 아, 이거 그냥 나 그래야겠다.
몬스터 없으세요, 그냥.
그리고 아침으로 갑시다.
자, 광석하러 갑시다. 광석캐러.
제가 여기 미리 판자가 있어요. 갑시다. 이번 보스 뭔지 알아요? 스켈레톤 삼십 마리예요.
아, 진짜.
스켈레톤 삼십 마리 없앨 수 있겠어요? 일로와요.
진짜, 없애러, 아, 진짜.
여기. 여기로 와봐요. 여기 비밀기지가 하나 있어요. 일로 와봐요. 여기 비밀기지 하나 있거든요. 봐봐요. 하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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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이거 곡괭이 부러지면 그 광석에 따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만들으세요.
어디까지 가세요?
여기까지. 아니, 한참 더 있거든요. 가자. 오, 철이다. 내꺼.
팩이 없어요.
아니, 캐 있어.
어떻게 나가려고요?
캐야지. 돌, 돌 캐야지.
알아서 하세요. 저는 캘게요.
아, 철곡갱이야, 근데.
저는 여기로 갑니다.
근데 철곡갱이 말고, 뭐.
횃불 주셔야죠, 횃불.
아, 맞다, 맞다. 횃불. 기다려봐. 됐다. 그럼 나 크리에이티브로 바꾸고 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자, 계속합니다. 이거 다 만들어놓은 거죠? 아, 맞다. 우리 나무 안 캐었네.
나무를 왜 캐요?
작업대. 아, 이거 광석 따라 다르지?
광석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만들어서. 어차피 거기, 거기 가면 있잖아요. 오케이, 벌써 철.
피기가 기다릴 텐데.
오케이, 석탄도 있고.
아, 벌써?
네.
대박인데? 난 나오는 게 없어. 오늘 협동이거든?
야, 철 개 많다.
오늘 협동이거든? 그러니까 조금 아닌데요?
서로 전쟁비 아니었나요? 그래서 좋아하는 건데.
아닌데요? 이거 스켈레톤 삼십 마리 처치하게요.
와, 철 열 개.
벌써?
네.
대박인데. 이거 조약돌 한 개가 몇 점인지 알죠? 일 점이에요. 철, 철이 삼 점, 그리고 그 다음에 금이 사 점, 다이아몬드 십 점, 석탄 이 점. 알겠죠?
아니, 그냥 자신이 캔 걸로 만들어서 그냥 하기로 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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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너무 사기가 돼.
왜요? 다이아몬드 하나가, 하나가 나올지도 모르는데.
아니, 괜찮아. 그래도 다이아몬드 하나 십 점이면 그 다이아몬드 갑옷 하나 살 수 있어. 정도야.
아, 그걸로 그냥 만드는 걸로 해요. 귀찮아요. 십 점. 아, 그럼 그런 거 점수 해봤자 뭐, 뭐, 어떡하라고요.
아, 맨날 이걸로 할 건데. 아, 돌고기는 다 썩은다. 가서 사와야겠다.
이거 끝나면, 이거, 이거 다 쓰면 끝이에요.
네. 그리고 아까 막대기 하나 줬죠. 블레이즈 막대기. 그거 아, 아까 상자에 넣어놨잖아요.
아니요. 네.
그거 그거 쓰세요. 죽일 때, 보스 처치할 땐. 무기 안 나오면.
오케이, 또 철 발견.
근데 무기는 만들어 쓰세요. 자유롭게.
이거 광석으로 그냥 무기 만들어 쓰기로 해요, 그냥.
예, 좋아요. 좋아요.
화로. 화로 드릴까요?
거기 있지 않아요?
화로 여기 없는데요? 추가해야 돼요.
아니, 밖에, 거기 연구소에.
없어요. 있나? 몰라, 가볼게.
있겠죠.
일단 여기서 구워야지. 활 구울 준비해야지. 안 되겠다. 우리 집 스폰으로.
없네요. 없네요. 자, 쭉쭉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슉. 어, 어, 어. 난 비장의 마법사가 있지. 있자. 나왔어, 얘들아. 있자.
지하까지 내려가서 쭉쭉 파봅시다.
어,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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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어? 동굴 발견, 아싸!
야, 석탄 여기 많, 엄청 많다, 야.
뭐야.
무슨 동굴이야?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어, 나는 지금 할 수 있어?
오, 다행이다. 살았다. 어휴, 다행이다.